임무가 끝나기 전까지 죽지 않는 제임스 본드처럼 우리도 임무를 마치기 전까지는 불사조입니다. 지금 우리를 괴롭히고 있는 문제 있으시잖아요. 절대 우리를 넘어뜨릴 수 없습니다. 그래서 담대하십시오. 우린 살아서 땅끝에 증언하게 될 거예요. 겨우 지금 이 앞에 있는 이 문제 여기서 무릎 꿇는 사람들이 아닙니다. 우리 거룩한 임무를 우리 완성하게 될 겁니다. 그때까지 절대 무너지지 않을 거예요. 그래서 우린요, 사명을 날마다 확인해야 되는 겁니다. 우리에게 맡겨주신 임무를 날마다 확인해야 되는 거예요. 내가 이 임무 때문에, 이 사명 때문에 죽지 않는구나. 이것을 날마다 고백하셔야 하는 겁니다. 그렇게 매일 말씀 앞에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확인하고 담대하게 당당히 세상을 이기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